우리 백송교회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말씀으로 변화가 되어서 삶에서 서로 능력이 되고 서로 돌보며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한 성도의 아픔은 우리 모두의 아픔이 되어서 서로 위로하고 함께 보듬으며 함께 나아가는 가족과 같은 교회가 되고 있어요.
저희 교회는 말씀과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백송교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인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백송교회는 교회로 설립되기 이전 2001년부터 시작된 방황하는 영혼들의 쉼터, 영혼의 샘 세계 선교센터와 백송 영성수련원의 조직 아래서 제자 양성의 사명과 영혼육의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사명을 감당해 왔습니다. 백송교회는 오늘도 근본적인 치유, 진리 안에서의 자유, 성령으로 한계를 초월하는 삶을 누리는 영성혁명의 현장으로 쓰임받으며 365일 쉬지 않는 예배의 열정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생명을 바쳐 헌신하고 계신 백송교회 이순희 담임 목사님을 지금 만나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순종하며 순례하는 삶. 예. 무슨 삶? 순례하는 삶. 내 삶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향해 순례의 길을 가는 순례자라는 그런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 기독교인의 삶 첫째 뭐라고요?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삶을 버리는 두 번째는 순종하며 순례하는 삶. 할렐루야.
이순희 목사님은 설교만 잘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사랑을 본인이 몸소 계속 실천하고 그 사랑을 그 제자들에게 또 훈련시키고 제자들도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가르치고 또 일부 제자들은 신학을 공부해서 전문적인 사역자가 될 수 있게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행복한 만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우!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네, 진행을 맡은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아, 백합화처럼 순결하고 소나무처럼 푸르른 영혼으로 소생시키는 교회, 이것이 어딥니까? 백송교회. 네, 이순희 담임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대단한 영성과 그리고 능력으로 나날이 부흥되어지고 생명력 넘치고 영향력 있는 사역을 펼치는 백송교회. 과연 성도님들이 어떤 고백을 할지 기대를 하면서 먼저 우리 교회 자랑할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과연 어떤 자랑을 하실지 본인 먼저 소개하시고 자랑해 주십시오. 네. <laughs>
저는 이병섭 집사입니다.
네.
우리 교회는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우리 교회는 살아서 예배드리며 날마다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아멘. 어유, 간단하게 굵고 짧게. 오케이. 네, 다음 분.
백송교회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리고 있는 이명주 권사입니다.
오, 그래요.
우리 교회는요, 살아있는 말씀과 뜨거운 찬양으로 우리 영혼들이 날마다 날마다 소생하고 있습니다.
네. 할렐루야. 박수. 네.
또한 우리 교회는 제자 양성의 큰 비전을 가지고 모두가 함께 합력하고 장학 헌금으로도 우리가 주의 종들이 많이 탄생되는데 크게 함께 동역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한 제일 좋은 것은요, 우리 교회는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고요. 그리고 그래서 가정이 다 아름답게 모두 고침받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유, 잘하셨어요. 예.
저희 청년회는 저희가 영육간의 모든 질병들을 다 고치고 모든 우울증, 각종 우울증, 공황장애들로 힘들어하던 청년들이 지금도 아주 상큼하고 예뻐져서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신 주님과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유, 애교도 넘쳐요. <laughs>
영적인 이 정말 사랑과 감사와 이런 것들을 하나 둘씩 깨닫게 되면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백송교회만 오면은 다 저처럼 모델이 되고요. <laughs> 다 얼굴이 하얘지고요.
<laughs> 할렐루야.
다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네.
네, 백송교회 모델까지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을 만난 후에 이렇게 다 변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시는데, 예, 그분들 중에 몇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자랑하실 분 나오세요. 네, 네, 우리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이십니까?
너무나 인자하시고, 제가 집이 부산입니다. 얼마나 좋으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정말 우리 목사님은 사랑도 많으시고 정말 볼 때마다 인자하시고 정말 너무나 행복해서 제가 차만 타면 여기까지 오면 기도하면 우리 목사님 생각합니다. 아름답지요? 정말 감사지요. 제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제가 너무나 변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괜찮아요. 네, 옆에 분은 누구십니까?
저는 여기 백송교회 온 지 딱 1년 차 정영순 권사입니다.
아, 예, 그래요. 네.
제가 백송교회로 온 거는 저희 아들이 딱 한 번만 가보자는 거예요.
오.
그래서 그러면 교회가 뭔데? 그러면 딱 한 번이야? 그러고는 제가 왔죠. 그랬는데 아, 목사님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화려하신 거예요. 너무 예쁘시고. 그래서는 제가 아, 그래, 한 번만 예배 드리는데 뭐 그게 문제야 하고 왔죠. 예배를 드리는데요. 아, 찬양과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로 목사님의 그 미모, 그 멋진 그 모습, 그리고 영을 깨라고 하시는 그 나는 죽고 영을 깨래요. 그래서 내가 왜 죽어? 영은 뭐를 어떻게 깨는 거야? 저 의심을 했죠. 교회를 그렇게 다녔는데도.
네.
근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그 말씀이 무슨 뜻에서 한지를 다 알고, 그리고 내가 온전히 세상에서 죽어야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제가 1년 동안 설교를 듣고 우리 목사님의 그 헌신적인 영적으로 그 자기 육적인 몸을 불살라가면서 그 말씀을 하나하나 준비하면서 매일매일 저희들한테 좋은 말씀을 먹이기 위해서 몸을 다 바쳐서 참 진짜 설교를 하시고 아까도 설교하셨듯이 뭐 입이 안 돌아가고 그러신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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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런데 그런 헌신을 통해서 저희들이 살 수 있는, 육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지금 제가 여기 백송교회 왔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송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범준 전도사라고 합니다.
아, 전도사님이시군요. 네.
네, 네, 저희 이순희 목사님 자랑하러 나왔는데요. 우리 이순희 목사님은요, 이 사역을 23년 동안 하면서 한 번도 뒤도 옆도 돌아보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열정이 가득하신 목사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이 은혜를 전하기까지 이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다는 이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이순희 목사님도 자신의 생명, 시간, 물질, 노력, 사랑하는 가족, 자기의 편안함까지 다 내려놓으시고 이 영혼 살리는 일에, 이 하나님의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전심전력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365일 정말 낮밤으로 뜨거운 예배를 드리면서 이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저희 목사님은요, 사랑이 너무너무 많으신데요. 예, 특별히 저희 교회는 이제 마음이 이제 병들고 정말 이 세상에 눌리고 이 영적인 이 해결될 수 없는 많은 아픔을 가지고 오는데, 그런 환자들, 정말 마음이 아픈 그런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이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손길로, 이 주님의 시선으로 품으셔서 그 사람들을 멋진 하나님의 사역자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그래서 우리 백송교회를 다니는 모든 사람은 이순희 목사님을 만난 게 내 생의 가장 큰 축복이다. 이순희 목사님을 만난 게 일생일대 가장 큰 기쁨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대단하세요.
할렐루야.
우리 전도사님은 지금 숨도 안 쉬고 말씀하셔서 계속 한 호흡으로. 아, 대단하세요. 네.
저희 목사님은요 정말 사랑이요 한도 끝도 없이 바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계셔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다 품어주시고 바다 같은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또 우리 목사님은 그 개개인의 각자의 특성과 또 잠재력을 키워주시는 그런 은사를 갖고 계셔서 정말 그 달란트대로 이곳에서 주님의 일에 동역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또 더 가까이 알수록, 알면 알수록 이렇게 멀리서 지켜보는 것뿐만 아니라 가까이 보면 볼수록 말씀과 삶이 일치되는 것을 보고 이 성도분들이 다 감동을 받으셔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아, 우리 목사님은 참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은혜 받고 있고요.
아, 예.
우리 목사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삶을 재현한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보면서 감동받고 있습니다.
예.
우리 예수님 가장 많이 닮으신 우리 목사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 모두가 다 간증자시잖아요. 수백 명을 다 모실 수가 없어서 그분 중에 몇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증하실 우리 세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송교회 공주 손승현 전도사입니다.
제가 왜 공주냐면요, 이전에는 공포의 주둥아리였어요. 왜냐면 욕을 1분에 얼마만큼 하는지 사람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해서 제 별명이 공주였는데, 이 시간 제가 여기서 이곳 백송교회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공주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요, 또 이 사람들에 인한 상처, 따돌림으로 인한 상처 때문에 이 가식이 생겨서 제 안에 진실된 마음을 덮고 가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었는데, 제가 백송교회에 오고 또 만남의 축복으로 이순희 목사님을 만남으로써 이 제 안에 가식의 영, 이 영혼의 질병을 고침받게 된 줄 믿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요, 이 병원에서는 정의할 수 없었던 질병, 정말 불치병 같은 거였는데 이 불치병이요, 예배를 드리면서 이게 발견된 거예요. 왜 내가 쓰러질까? 이유 없이 경련을 하고 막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길 가다가 쓰러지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에 딱 장악되었었는데, 제가 예배를 또 드리고 목사님의 사랑으로, 많은 성도님들의 사랑으로 제가 모든 두려움에서 해방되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역시 말이 빠르시니까 공주가 맞으시네. 그죠? 그래요. 다음 분은 어떤 간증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이런 얼굴이 아니라 누렇게 뜬 곰팡이 같은 얼굴로 왔어요. 왜냐하면 우울함에 너무 눌려가지고. 근데 백송교회에서 있는 날마다 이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천국 주식회사에서 나오는 성령의 스킨을 바르고 진리의 에센스를 바르고 영샘 크림을 발랐더니 이렇게 날씬 삐까번쩍 및 유쾌상쾌 통쾌한 여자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열심히 교회를 다녔지만 제 안에는 왠지 살기 싫다, 살기 싫다라는 우울함이 늘 있었어요. 더군다나 팔삭동이로 태어난 너무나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우리 아들이 5살 때부터 자폐 증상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때문에 제가 너무나 고통스러웠고 제 안에 우울함이 더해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고쳐보고 싶다고 40일 작정 기도도 해보고 새벽 기도도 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이 아이를 고치고자 헤매이다가 드디어 빠바바밤 백송교회를 만나서 이순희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을 체험하게 되면서 제 영혼에서 기쁨의 샘이 터지고 정말 힘들었던 우리 아들이 좋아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느 날부턴가 하나님이 우리 그 아들 자폐 증상 문제 증상이 너무나 많았던 아들을 만지기 시작하자 이 아들에게 있었던 모든 문제 행동이 사라지고 지금은 특별한 컴퓨터 지식을 자랑하고 학교에서는 공부도 잘하고 상도 받아오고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의젓한 고등학생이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런 인생으로 제가 변화되었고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살기 싫은 인생에서 정말 살맛 난다라는 인생, 행복한 인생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는 이 백송교회 성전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가무는 해에도 그 잎이 마르지 아니한 같은 인생, 열매 맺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이야, 네, 얼마나 감사하면 저런 말씀이 그냥 술술술술 나오십니까? 예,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으세요. 예.
먼저 저는 가정에서의 상처와 또 <laughs> 가정에서의 상처와 학교에서 따돌림을 인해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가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저는 학교에 가야 될 시간에 신경정신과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상담을 받으면서 항상 고통 가운데 살았어요. 또 저는 매일매일 다쳤어요. 매일매일 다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길을 가다 보면 항상 넘어지고 항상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제가 조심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제가
아니 그러면 가다가 아무데나 막 부딪혀요?
네, 그냥 넘어져요.
갑자기 힘이 없어서.
네. 맨날 기부스하고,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뭐 기부스나 뭐 보호대 이런 게 컬렉션으로 있어요. 혹시 필요하시면 빌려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빌려드릴게요. <laughs> 네.
그런데 어떻게 고쳐졌어요?
그렇게 됐는데 그게 제가 그냥 단지 조심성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를 공격하는 그 배후의 역사하는 악한 영, 사탄이라는 것을, 악한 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여기서 은혜를 받고 계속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보호해 주시는 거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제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결박이 점점 점점 풀리게 된 거예요.
아멘. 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는 너무 멀쩡하게 되었어요.
굉장히 건강해 보여요.
건강하게 돼서, 예. 지금 많이 건강해졌어요.
<laughs> 좀 <laughs> 어?
<laughs> 네.
매달 기부스 곳곳에 기부스를 하고 다녀서 지금은 다 이제 제거해버리고.
네, 곳곳에 너무 건강해졌어요.
<laughs>
<laughs> 이제 걸어 다닐 수 있어요. <laughs> 네.
아니 보기 좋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이것을
네. 그래서 이제 건강한 삶을 살게 되었고요. 또 여기서 은혜를 받으면서 제가 한 가지 고침받은 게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야채 공포증이에요.
야채?
야채 공포증이에요.
왜?
제가 야채를 못 먹었어요.
아, 고기만 좋아해요?
네. <laughs> 제가 육식주의자였거든요. 근데 야채를 그냥 단지 그냥 못 먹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아예 못 먹었어요.
오, 아예 그러니까 먹질 않았군요.
그러니까 먹으면 여기서 막혀가지고 그냥 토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그게 왠지 몰라서 엄마도 계속 야채를 먹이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게 한 안 돼서 거의 한 제가 17년?
네, 네.
18년 동안 야채를 못 먹었어요.
목사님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갑자기 너무 보고 싶으면서 그래서 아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주고 하나님 보고 계시다라는 그런 마음이 제 감동이 확 왔어요.
돌아보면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그 엄청난 영적 전쟁의 고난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대수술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기뻐하시는 백송교회로 인도하여 주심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